점수 잡는 Hackers.
자, 두 번째 유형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바로 Fact 유형입니다. 자, 먼저 유형 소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act 문제는 지문에 언급된 특정 정보를 파악했는지 혹은 선택지의 내용이 지문의 사실과 일치했는지, 쉽게 말해서 어떤 팩트를 물으면 답을 하면 되는 유형이 되겠습니다. 자, 이 Fact 유형의 핵심은 바로 이 다른 말로 바꾸어진 표현, 즉 paraphrase가 핵심인데 토플 리딩에서 여러분들 앞으로 제가 자주 paraphrase, 즉 같은 동의어 표현 고르는 거, 자, 이 말을 많이 쓰게 될 건데요. 결국 이 paraphrase 역시도 방금 우리가 봤던 voca 유형에서 이 어휘가 핵심이기 때문에 반드시 토플 리딩은 단어를 함께 암기하시면서 다른 유형들을 준비하셔야겠습니다. 자, 이 Fact 역시 4개 또는 6개가 출제가 되는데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게 아까 저랑 배웠던 이 VOCA가 25%. 자, 저랑 이제 배울 Fact가 25에서 30%. 자, 이 두 유형을 합치면 몇 퍼센트입니까? 50%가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 즉, 토플 리딩 시험은 VOCA랑 Fact를 잡지 않으시면 절대 점수가 나올 수 없는 시험입니다. 왜죠? 이 두 가지 유형만 해서 절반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유형을 잡아주시라는 거. 토플 10가지 유형이 골고루 출제가 되는 게 아니라 특정 유형이었던 VOCA랑 Fact 유형이 가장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두 유형을 잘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결국 Fact도 VOCA가 핵심이죠. 방금 말씀드렸던 아까 우리 paraphrase, 자, 이거 역시도 단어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너무나 중요한 이 두 가지 유형들을 잡아주시라는 거. 자, 좀 더 세부적으로 자, Fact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act의 질문 형태를 보면 자, 뭐 무엇, 언제, 어디에서, 자, 왜 또는 어떻게 blank가 언급이 되었는지 어떤 팩트를 묻고 있고, 아니면 간단하게 자, 어떤 팩트에 대한 진실은, 아니면 뭐 어떤 팩트는 이렇게 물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실전 문제 풀이 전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문제 키워드를, 즉 문제를 해석하신 다음에 핵심 키워드를 머릿속에 담아주세요. 두 번째는 키워드를 담은 후에 최대한 빠르게 단락에서 이 키워드 표현을 찾아주세요. 세 번째, 자, 그 표현을 찾았다고 하면 그 표현 전과 또는 후로 해서 답의 근거 문장이 가까운 곳에 위치를 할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답의 근거 문장과 보기랑 가장 잘 paraphrase, 즉 동의어 표현을 고르면 끝이 되겠습니다. 자, 이 전략을 가지고 우리 문제 풀어볼 건데 방금 제가 알려드린 순서 바로 적용 한번 시켜볼까요? 제일 먼저 할 일은 question을 해석해 주세요. 가볼게요. 왜? 자, 이 가족들이 자, 그들의 토지를 convert, 자, 바꾸었습니까? 바로 더 많은 쌀을 생산하기 위해서. 자, 해석을 한 다음에 해석만 해서 들어가지 마시고 핵심 키워드를 머릿속에 담고 들어가시라는 거. 핵심 키워드 누굽니까? 자, 왜? 그리고 자, 이 땅을 자, 바꾸었는지, 뭐 하기 위해서? 쌀을 생산하기 위해서. 그래서 왜, 땅, 쌀, 뭐 변화 이런 표현을 담은 상태에서 자, 본문 들어가셔서 해석을 하시다가 방금 우리가 봤던 키워드가 등장을 하면 반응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해석하겠습니다. 자, 이 시암이라는 정부가 자, 어떻게 하기로 했습니까? 1800년대에 쌀의 생산을 자, 쌀 생산에 집중하기로 이제 선택을 했는데 이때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다는 거. 자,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뭡니까? 시암이 할 수 있었대요. 즉 쌀을 팔 수가 있었는데 어떤 지역에다가, 즉 많은 쌀을 가지고 있지 않은 지역에다가, 그 지역이 어디였습니까? 바로 뭐 중국과 자, 인도였는데, 자, 그런데 이 높은, 즉 이 증가하는 수요, 즉 쌀에 대한 이 증가하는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자, 많은 가족들은, 즉 많은 사람들은 결심했죠. 자, 그들의 개인적인 땅을 자, 바로 바꾸기로. 자, 뭐 하기 위해서? 쌀을 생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해석하시다가 여기서 반응하셨어야겠죠. 뭡니까? 아까 봤던 우리 question 표현이 등장을 해줬고, 자, 이 question 표현 전 또는 후로 해가지고 근거 문장이 올 겁니다. 자, 왜 바꿨습니까? 바로 이 뒤에서 근거 문장을 주고 있었는데, 자, 왜냐하면 자, 그들은 뭐 할 수 있었대요? 바로 쌀을 팔 수가 있었대요. 자, 그럼 이 빨간색 표현과 가장 잘 보기랑 paraphrase면 끝이라는 거. 몇 번? 정답은 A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화면 잠깐 멈추셨다가 같은 색깔끼리 따라가 보면 같은 동의어 표현이거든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본문에서 보면 그들은 쌀을 팔 수 있다고 했었는데 이 표현이 지금 정답 A에서 어떻게 표현되고 있습니까? 재정적인 이익을 자, 얻기 위해서. 자, 지금 보면 개별적 단어 뜻을 보면 너무나 쉬운 단어들이거든요. 뭐 팔다 또는 뭐 재정적인 뭐 자, 소득. 자, 그런데 토플에서 중요한 거는 얼마나 빠르게 이 두 단어를 동의어 표현으로 여러분들이 반응했는지 이게 중요한 겁니다. 만약에 동의어 표현으로 빠르게 반응을 안 하셨다고 하면 따로 정리하셔가지고 동의어 표현을 정리해 주시라는 거. 정답은 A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유형 가볼 건데, 자, 우리 방금 배웠던 Fact에 대한 또 다른 형태인 Negative Fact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형 소개 먼저 갈게요. 일치 문제랑 유사하지만 일치하지 않는 것, 즉 지문과 일치하지 않는 선택지를 고르는 유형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일치 문제에 비해 출제 빈도가 낮으면 다행히도, 방금 제가 다행히도란 말을 썼죠. 자, 일단 좀 더 볼게요. Not 혹은 except, 자, 이런 표현이 들어가서 이 negative fact 문제를 만들어내는데, 자, 보통 한 개에서 두 개 정도가 출제가 됩니다.
방금 제가 다행히도 그 말을 쓴 이유가 Fact에 비해서 negative fact는 기본적으로 시간이 더 걸릴 수 있는 문제라는 거, 즉 보기 4개 중에서 3개는 언급이 돼 있고 하나만 언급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언급된 3개를 자, 보기를 이제 어떻게 하셔야 돼요? 매칭을 시키셔야 되는데 3개를 매칭시켜야 되니까 시간이 더 오래 소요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여러분들 조금 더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 자, 질문 형태 한번 가볼게요. 자, 언급된 정보 및 사실과 불일치하는 거. 예를 들어서 뭐 except, 또 누굽니까? except, not true. 자, 이런 식으로 자, 언급되지 않는 걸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풀이 전략 한번 가볼게요. 자, 일치 문제를 풀 때 마찬가지로 주어진 문제에서 일단 키워드를 찾아주세요. 자, 키워드를 찾았다고 하면 그 표현 뒤로 해가지고 보통 보기 3개가 나열돼 있을 거거든요. 그럼 그 나열된 3개를 자, 어떻게 하는 거죠? 보기랑 본문과 대조시키면서 빠르게 매칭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일치하지 않은 걸 찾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실전 문제 한번 같이 가볼게요. 방금 Fact 풀었던 것처럼 똑같이 question 해석해 주셔야 되는데 해석 가볼게요. 자, 이러한 변화들이 이루어졌죠. 자, 누구들한테? 지역 군주들에게. 자, 그런데 이러한 변화로 아닌 걸 찾으래요. 다시 지역 군주들한테 이루어진 변화가 아닌 걸 찾는 게 우리가 할 일이라는 거. 아까 저랑 풀었던 Fact는 제가 보기를 보고 들어가진 않았었거든요. 자, 하지만 이 except 문제는 3개나 나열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기를 보고 들어간 게 좋은데 미리는 보지 마시고 일단 본문에서 뭘 찾으실래요? 자, 이 question 표현을 일단 찾아주세요. 찾았다고 하면 다시 보기로 돌아오셔서 이 보기 4개를 읽어주시고, 자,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읽으면서 최대한 머릿속에 키워드를 담고 들어가는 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question 표현 본문에서 찾아볼게요. 자, 많은 중요한 변화들이, 자, 고맙게도 첫 번째 단어부터 우리 question 표현이었던 누가 등장했습니까? changes. 아까 우리 question 표현에서 changes 들어가 있었죠. 자, 그러면 이 question 표현 뒤로 해가지고 세 개가 나열돼 있을 건데 다시 이때 보기로 돌아가셔서 보기 4개를 읽고 들어가면 좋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자, 지불 방법 또한 가족 유대감이 뭐가 됐대요? 약화가 되었고 소작농의 일, 자, 이 요구 자체가 제거가 되었고, 자, 주어졌습니다. 자, 이 위치 자체가 어디 안에서? 정부 이 범위 안에서. 자, 방금 제가 해석한 이 표현들 담은 상태에서 계속해서 뒤에 내용 갈 건데 해석 가볼게요. 자, 많은 변화들이 시암에서 발생했는데, 자, 이곳이 지금은 어떻게 불리는 거죠? 우리 타일랜드, 즉 태국으로 불려진 곳이겠죠. 자, 이곳에서 많은 변화가 발생했는데 1800년 동안에, 자, 이러한 변화들은 자, 무엇 때문에 발생을 했습니까? 바로 많은 압력들이었죠. 또 뭐에서 야기된 더 강력해진 중앙정부에 의해서. 자, 이 지역 군주들, 자, 처음에는 그들의 지역적인 경제를 컨트롤했던 이 지역 군주들은 들었대요. 자, 뭘 들었습니까?
자, 은퇴를 하라고. 근데 뭘 받으면서? 연금을 받으면서. 근데 연금은 중앙정부에 의해서 결정된 연금이었죠. 자, 방금 이 표현에서 반응하셨어야 했는데, 자, 보기 몇 번이었습니까? 우리 보기 A였습니다. 즉, 지불 방법의 변화. 그러니까 전에는 자신들이 이 지역 경제를 컨트롤했지만 지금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였죠? 바로 정부, 중앙정부에서 주어진 연금을 받고 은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보기는 A였습니다. 자, 언급이 됐기 때문에 정답은 아니었고 계속해서 한번 가볼게요. 자, 그런데 만약에 그들이 은퇴를 원치 않아요. 그러면 그들의 이 소득이 어떻게 됩니까? 줄어들거나 또는 자, 완전히 멈추게 된다는 거였죠. 자, 방금 봤던 우리 이 A에 대한 내용이 이어진 거였고, 자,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이 지역 군주들의 또 자녀들은 보내졌죠. 자, 어디로 보내졌습니까? 특별한 이 뭐 관리 뭐 훈련 학교였는데 이때 이 강한 유대감, 즉 가족들 사이에 강한 유대감이 뭐가 됐대요? 자, 깨졌다는 거. 자, 이게 보기 몇 번이었습니까? 보기, 자, 우리 B였죠. 가족 유대감이 뭐가 되었대요? 약화가 되었대요. 자, B 역시도 언급이 됐기 때문에 정답은 아닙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부는 또한, 자, 끝냈죠. 즉, 오랜 전통을 누구와의? 소작농과의. 자, 소작농들의 이 일인데, 자, 이 일은 바로 누굴 위해서? 지역 군주들을 위해서 일을 했다는 거. 자, 이게 보기 몇 번이었습니까? 보기, 자, 우리 C였죠. 소작농들의 이 노동에 대한 의무가 사라졌다는 거. 자, 보기는 C였고, 자, 언급되지 않은 거 이게 누구였습니까? 우리 정답은 D였습니다. A, B, C는 언급이 됐고, 자, 언급되지 않은 거 D 였습니다. 자, 이 문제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세 개나 매칭시켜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이 문제, 즉 except 또는 not mentioned 유형이 나오면 의식적으로, 의도적으로 내가 얼마나 빠르게 정확하게 왔다 갔다 하는지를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